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고 보내십니다. 이때 여행을 위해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뭐 지팡이, 주머니, 양식, 돈, 두 벌 옷도 가지지 말고 그냥 들어가라 <laughs> 라고 하시는데 어떤 느낌이냐면요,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을 좀 몰라요. 뒤에 가서도 느껴지는데 너희가 나를 누구나 하느냐 그랬을 때 어, 주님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거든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내가 죽어야 된다, 그래 내가 목숨을 잃을 것이다 그랬을 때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하면서 베드로가 말리는 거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 변화사는 사건에서 예, 예수님이 변하시는 거 그런 것들도 보여줍니다만 제자들이 예수님을 똑바로 모르거든요. 예수님을 잘 모르지만 일단은 전도를 보내신 거예요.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다 준비돼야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파하고 다니는 거 아니겠느냐. 또 돈이 또 준비돼야 된다. 또 뭐가 준비돼야 된다. 아직은 때가 아니다. 준비가 더 필요하다. 주여 나를 <laughs> 막 이러는데 아니에요. 그냥 가면 돼요. 그냥, 그냥 어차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거들 뿐이지 사실상 대단한 도움이 안 됩니다. 뭔 대단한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이 시켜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고 따라가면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역사하시는 거지. 그냥 순종만 하면 돼요. 잘할 수는 없어요. 잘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뭐 준비가 덜 됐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가면 돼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에 의해서 철저히 복음을 전하면서 병을 고쳤습니다. 분봉왕 헤롯이, 이게 분봉왕이라는 것은 지역왕이라고 하면 됩니다. 헤롯이 여러 명이에요. 헤롯 대왕은 이미 죽었고 그의 아들들 다섯 명, 여섯 명이 지금 나라들을 나눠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한 지역의 왕이었던 헤롯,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여 하니 이는 혹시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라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또 선지자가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현재 사람들에게 혹시 선지자 아니야? 그 정도까지는 왔습니다. 헤롯이 말하는 것이 요한, 그 내가 세례 요한 목 베어 죽였는데 이런 일이 어떻게 들리지? 이 사람 누구지? 하면서 저를 보고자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잡혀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헤롯이 한 번 더 봅니다. 그래서 그때 실질적인 만남이 일어나는데 아직까지는 만난 적이 없습니다. 사도들이 돌아와서 자기의 모든 행한 것을 예수께 고한데 데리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향으로 떠나가셨습니다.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저희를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낼 때도 복음 전파하는 거, 병 고치는 거 이것을 시키셨는데 예수님께서도 직접 일하실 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일을 전파하시는 거, 또 병 고칠 자를 고치시는 거 이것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이 전파되는 것처럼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병에서 낫는 걸 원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도 지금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laughs> 아프고 그런데 음, 하나님께서 치유하고자 하면 낫는 거고, 원하시면 낫는 거고, 아니면은 뭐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래요. 꼭 뭐 하나님 잘 믿어야지만 안 아프고 그런가 뭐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여기서 이 병자들에 대한 얘기를 자주 얘기하는 게 지금 누가복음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지금 누가는 이방인 의사잖아요. 의사 출신으로서 예수님이 병 고치고 다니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게 자기의 그 전문적인 소견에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중심적으로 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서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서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여호와에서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여기는 빈들입니다. 먹을 게 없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걸 줘라. 여짜오되 우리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는 할 수 없습니다. 여기 남자만 오천 명 정도가 있었거든요. 저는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볼 때마다 되게 좀 웃겨요. 정확하게는 빵인데요. 이 빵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인도 난 같은 거 있잖아요. 넓적한 빵. 그렇게 생겼어요. 이스라엘 빵이. 그래서 넓적한 난 같은 빵 다섯 개랑 물고기 두 마리면은 서로가 매치가 안 되지 않습니까? 물고기랑 그 빵? <laughs> 이게 그 카츠가 아니에요. 이게 튀긴 게 아니에요. <laughs> 그냥, 그냥 물고기인데 물고기랑 빵이 어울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잘 보면은 물고기가 두 마리고 떡이 다섯 개면 이거 패티가 하나 모자라요. <laughs> 이게 그렇잖아요. 이게 그 빵이 하나가 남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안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어, 예수님의 주시는 이 말도 안 되는 조합, 비린내 나는 어, 물고기 빵과 그 패티도 숫자가 안 맞는 그 빵 숫자도 안 맞는 이런 것을 줬을 때 사람들이 와 하면서 열광을 하거든요. 우리가 그래요. 그런데 예, 별것도 아닌 걸 주셨을 때 그거에 우리가 더욱 해가지고 예, 진리는 필요 없습니다. 하늘에서 내린 떡 당신 필요 없고 이거나 더 내놓으소서 하는 게 우리의 마음이기도 해요. 뭐 그렇습니다. 다들 배가 불러요. 배가 부르고 남은 조각을 뒀더니 열두 바구니에 거뒀더라. 열두 바구니에 거뒀다라는 것은 왜 그러냐면은 열두 제자들이 이제 또 이방인 지역으로 가게 될 건데, 그때 이방인 지역에 갔을 때 히브리 사람들은 부정한 것들을 레위기 십일 장 말씀에 의해서 뭐 돼지고기 같은 거 안 먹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굶을까봐 예수님께서 그 먹을 것을 챙겨주시는 겁니다. 거기 가서 굶지 말라고 예수님이 다 준비하시는 거죠. 지금은 다 먹어도 되는데 이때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대한 것도 많이 좀 어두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 먹어도 된다 이런 얘기들은 나중에 알아듣습니다. 이게 사도행전 가야 알아들어요. 그런 거는.